제가 지금 진실 게임을 할 건데요. 제가 진실 게임을 할 건데요. 지금 아빠한테 힌트를 줄 건데요. 내가 좋아하는 숫자는 어?
법정아, 아빠 내일 병원 갔다 올게.
음, 음, 나 아빠 없이 못 지는데 어떡하지?
큰아빠랑 있어.
큰아빠는 나 큰아빠 안 좋아하는데.
뭘 안 좋아해.
더럽게 싫어. <laughs> 더럽게
큰아빠 아프니까 네가 옆에서,
지켜줘?
응,
내가 좋아하는 거는, 좋아하는 숫자는 열두 개밖에 없어. 단, 오답은 다섯 개.
응.
오답은 다섯 개 있거든. 나는, 나는 일까지 십이까지 있는데 뭐를 좋아할까요? 한, 오, 팔은 뭐야? 오 더하기
오 더하기 팔은 십, 십삼.
오 더하기 팔은? 십삼. 아, 오 치는 십이야? 더하기가 오 더하기.
응,
그리고 일곱 개만 맞춰주면, 일곱 개만 나 맞춰주면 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숫자는 다섯, 일곱, 일곱 개. 오답은 단, 내가 한 개씩 알려줄게. 오답은 반, 삼, 육, 오, 삼, 육, 오, 사, 일이야. 일, 이, 또 오, 구, 이야. 일, 이, 삼, 사, 오거든.
응.
오답은 단 다섯 개. 그러니까 이해됐지? 내가 좋아하는 숫자는 일곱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오답 아닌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오답 아닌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지? 일곱 개만 말해주면 돼. 내가 좋아하는 숫자는 육, 팔, 십, 십이, 십이, 구, 칠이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숫자는 이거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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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내일 아빠 없어도 밥 먹고 그래라.
밥은 안 먹지. 아빠 없으면 밥 못 먹어.
큰아빠가 차려줘.
큰아빠는 안 차려주겠지.
아빠 최대한 빨리 갔다 올라니께.
빨리 갔다 와?
그래, 병원에.
그럼 최대한은 삼 초잖아.
아니, 아빠.
최대한은 삼 초잖아. 삼 초에 갔다 올 거잖아.
아빠 만약에 한 세, 세 시간, 네 시간 걸릴 수도 있어.
그건 너무하잖아.
알겠지? 그러니까 밥 먹고,
그리고 세수하고 또, 그리고, 그리고 세수하고 또, 세수하고 또 발 씻고 손 씻고
그래, 책도 보고,
책도 보고, 책도 보고 핸드폰 조금씩 하고, 그리고 또 놀고, 그리고 공부도 하고.
음, 음.
그건 너무하잖아. 일이 많아가지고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 생각나는 것만 해.
제가 나는 또 까먹을 수 있으니까.
음, 음, 알았어. 아파트 전화해.
응? 아빠한테 한 번씩 전화해?
음,
몇 번씩 전화해?
한 번만 해.
한 번만. 아, 근데 두 번만 해라고.
안녕, 이제, 이제 사 분 됐다, 법진아.
안 돼, 안 돼. 오 분, 오 분.
아, 오 분 너무 많어.
안 돼요. 김치깨지 이제 끝나.
안녕.
사 분인, 최대한 사 분. 빨리 하는 사 분이니까요. 구독자, 좋아요, 여러분들. 저 올해 삼 일, 오 일, 육 일 되면 조회수 높여주세요.
음.
저는 구독자 높여야지 좋아요. 천 명,
아니야, 아니야. 그런 말 안 해도 돼.
왜?
그냥 아빠 빨리 낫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얘기해봐.
그냥 아빠 그냥 세 명 다 아픈 사람이니까 세 명 다 낫게 해주세요. 빨리요.